안녕하세요. 저희 가게 모유수유가 미슐린 5 star Progressive 플래시에 추가되었습니다. Fine dining 셰프 김성재입니다. 저는 굉장히 면의 익힘 정도를 굉장히
늦은 것 같은데? 어?
드셔보셨어요? 어떤 의도로 이걸 만드신 거죠?
아, 그냥 뒤에 있는 봉지 조리법. <laughs> 봉지 뒤에 있는 조리법대로 했어. <laughs> 시시하게 많이 해.
저희 삼청교육대가 이제 굉장히 많이 보류하겠습니다. 초주 있어?
내 방. 네.
드셔보셨어요? 일단 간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불합격 드리겠습니다. 저희 가게 뭘?
그거 우리 엄마한테도 하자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다 시켰고 나올 때 성규한테 전화해서 와서 평가. 아, 예, 셰프님.
네, 말씀하세요.
여기 좀 평가 좀 하러 좀 와주실 수 있나요?
지금 굉장히 busy하고 하지만 제가 지금 출발할 거거든요.
할 거거든요.
지금 갈 거거든요. 지옥에
네.
모유수유 보너스키리. 안녕하세요, 벨컴입니다.
크로플 나왔어? 엄마 이거 종 한 번만 쳐봐.
혹시 아까 라면 저줄 때 애 같은 걸 봤어요? 지금 저 쿠가 이분하게 계속 나오고 이건 어떤 거죠?
아이스크림 크로플이에요. 안 보여요? 눈 때문에? 요거는 망고 바나나 주스.
망고 주스!
더치 디카페인.
크로플이에요, 와플이에요, 까까요, 뭐예요?
와플과 아이스크림.
아, 이거 원래 숟가락 갖다 퍼먹어야 되는데
저기가요?
다 펄스한 게 일단은 헥토파스칼 같고
뭔 소린지를 못 알아듣겠어.
아이스크림인지 크로플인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보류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저 새끼 합격 안 줘 절대로. 저 새끼 다 보류해.
많이 늘었네. 집에서 먹던 그 맛이 나는데 약간 계란이 잘 안 맞아서.
뭔 소린지 못 알아듣겠어요.
그런 보리입니다. 혀에 넣는 순간 아 이거 진짜 존나 맛있는데 약간 그 크로플의 그 바삭함이 좀 아쉬웠다.
아니, 저는 잘 익혀서 맛있게 해드린다고 했는데 그깟 바삭함 때문에 뭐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, 그러니까 미슐랭 3스타지. 어? 나는
알지만 요리하고 똥도 먹고 똥꼬셀카도 찍는 또라이는 아쉬운 탈락입니다. 아까 제가 보리를 너무 많이 한 거 같거든요. 오늘 백 선생님 모시고 보리했던 사람들 음식을 심사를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여기 계신가요?
뺨.
먹어봐. 눈이 몰린다 갑자기. 눈이 몰려.
야 효리야.
빙수야. 이 차는 백다방이야. 어쩐 일이? 이대로 끝나기 좀 아쉬워서 저번에 배달 보니까 비빔분에 비빔밥처럼 푸딩이 보이고 좀 해달라는 게 있어가지고.
유비빔입니다. 목소리가 그러셔?
아 몰라. 이 비빔밥은 토핑이 또 여러 개가
삼색나물.
도라지, 그리고 고사리, 숙주나물.
그만 드세요.
같으니까 남자답게 캡사이신도 갈게요.
셰프님! 평가 좀 해주세요. 요리 다 됐어요. 내려오세요. 빨리 내려오셔야 해요.
아 지금 미스터 춘의 움직임이 속상한 게.
비빌게요. 비빔! 쫓아가셔야죠.
순간 망설였어.
왜?
갑자기 댓글 반응이 보였어.
<laughs> 뭐라고?
당한 것도 없는데 왜 비비냐?
안 돼.